네, 경북 경산의 조지연 의원입니다. 2023년 회계연도 결산 4일차인데 우리 국무위원 여러분 그리고 정부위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윤석열 정부가 건전재정 기조를 유지하면서도 정말 필요한 곳에 특히 약자 복지라든지 국방, 치안 이런 근간에, 국가의 근간에 있어서는 정말 과감하게 재정을 투입하는 그 기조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 들어서 따뜻한 약자 복지 시행하면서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를 아마 역대 최고치로 이렇게 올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재부 차관님 추석 앞두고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가 좀 조기에 집행될 수 있도록 챙겨봐 주시고, 우리 행안부 장관님도 계시고 또 경찰청장님도 계시고 소방청장님도 계시는데 추석 앞두고 치안과 이런 국민 안전 잘 또 챙겨주십사 하는 그런 당부 말씀 먼저 드립니다. 최근에 딥페이크 성범죄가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가부 차관님 지금 계시나요? 네.
예.
네. 그 여가부 산하에 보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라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최근 4년간 그 조사에 따르면 딥페이크 성착취물 또 비롯해서 불법 영상물, 촬영물 이거 지워달라고 하는 그런 삭제 요청의 건수가 제가 파악하기로는 94만 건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한 30% 육박하는 한 27만 건이 아직도 삭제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있죠?
그 유통하는 그 서버가 이제 국내 쪽이면 협조가 잘 되고 저희가 이제 그 관련 자료나 증거 채증이 되면은 방통위에 이제 협조 요청을 하는데 그 해외 서버가 있으면 그런 부분들이 잘 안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앞으로 어떻게 조치를 하실 계획이십니까? 네.
그래서 일단 저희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 촉구 뭐 여러 공문이라든가 조치를 하긴 하지만 그 근원적인 좀 한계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관련 부처 그 해서 방심위 이쪽 그 부분과 그다음에 법무부 경찰청 그쪽하고 이런 부분에 그 보완책이 필요한 부분에 대한 거를 이번 그 10월에 저희가 정부 개선책에 담을 수 있도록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영상이 돌아다니면 재유통되고 또 이렇게 되는 유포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심각한 만큼 빠르게 좀 조치를 좀 해주십사 하고요. 그리고 우리 국무조정실장님 나와 계시나요? 네.
예, 여기 있습니다.
네. 이 삭제 요청을 받은 기업이 정말 이거를 바로 이렇게 좀 이행을 할 수 있도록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문제 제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떤 뭐 보관이라든지 어떤 계획들이 있습니까? 네.
현재 국내에 있는 업체들이나 대부분의 업체들은 좀 협조는 잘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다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디지털 성범죄 센터라든가 방심위의 인력 보강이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더 인력 보강을 하겠고, 며칠 전에 뭐 다 아시는 것처럼 텔레그램 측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적극적인 자세로 협조를 하겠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대책을 마련을 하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도를 좀 내주시고 그리고 이거 저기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이용해서 이런 협박 그리고 강요한다든지 이런 범죄도 이렇게 사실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사안들인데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라는 것도 사실 뭐 일리는 있습니다만 저는 근본적으로 이걸 예방하는 것도 사실 필요하다. 그 측면에서 보면 교육 문제도 충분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범죄 피해자 그리고 피의자가 대다수 이제 청소년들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데 이 예방 교육을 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국무조정실에서도 그렇지만 우리 교육부에서도 좀 챙겨주시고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우리 여가부 차관님께서 그 피해자만 이렇게 좀 이렇게 그 관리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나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근거법이 그렇게 돼 있다는 말씀이시지 저희가 그 컨트롤 타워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교육부 장관님 그린 스마트 스쿨 사업 알고 계십니까?
네, 네.
문재인 정부 당시에 대표적인 그 한국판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이렇게 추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노후 학교 시설을 개축 리모델링해서 디지털 기반의 학습 혁신과 소프트웨어 AI 인재 양성을 지원하는 스마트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사업의 추진 내용을 실제로 보면 디지털과 관련이 없는 광장형 도서관 짓는다든지 학생 커뮤니티 복도를 짓는다든지 이런 단순 시설 개선에 이렇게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1년도에 신규 사업하고 2023년도까지 선정된 그 학교에 한해서 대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사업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2조 9,800억 원, 거의 약 3조 원 가까이가 이제 재정이 투입되는 큰 규모의 사업들입니다. 저는 이게 그 문재인 정권이 해서 이거를 뭐 반대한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사업의 취지에 맞게끔 예산이 집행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교육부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희가 뭐 대학 저기 저 학교 시설 투자는 정말 효과적으로 좀 투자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지적하신 이제 그린 스마트 학교 같은 경우에도 효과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계속 뭐 지속적으로 제도 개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동시에 이제 그 그린 스마트 스쿨에서 하지 못하는 뭐 학교 시설 복합화라든가 이런 새로운 사업들을 좀 시작을 해서 그 우리 학교들이 정말 그 세계 최고 수준의 그 시설이 갖춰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정부에서도 그 소프트웨어 인재 그리고 AI 인재 그리고 디지털 심화 시대에 맞춰서 인재 양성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 정부에서 추진하는 그 프로그램조차도 유사 중복 사업들이 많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우리 국가보훈부 장관님 계십니까?
네, 국가보훈부 장관입니다.
네. 저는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가장 큰 정부 조직의 어떤 개편이라든지 이런 가장 큰 특징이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승격되고 또 그 재외동포의 염원이었던 재외동포청이 신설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가보훈부가 이제 국가보훈처에서 국가보훈부로 승격된 데에는 그만큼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도 강했고 또 이게 우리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예우를 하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승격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장관님도 여기 뭐 취지에는 잘 공감하실 거고요.
그럼요.
네.
예.
그런데 이 국가를 위해 이 헌신하신 분들께서 사실 지금 연세가 많이 드시고 자연스럽게 그런 병원에 가실 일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장관님 보시기에 전국에 보훈의료 위탁병원이 어느 정도 있다고 파악하십니까?
현재 818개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종합병원도 있고, 그리고 그냥 병원도 있고, 의원 이렇게 뭐 급에 따라서 다 나뉘어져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기위탁된 보훈의료 우리 병원이 종합병원으로 승격됐을 때 위탁병원 지정이 해제되는 일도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관련 규정에서는 그렇게 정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저는 정말 이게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시고 헌신하신 분들께서 단순히 여가 시설을 어디 가시는 게 아니라 정말 몸이 너무 불편해서 이렇게 병원을 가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승격이 됐다고 해서 해지를 이렇게 검토하는 거는 좀 맞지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장관님 어떻게 보셔요? 네.
저는 의원님께서 국가유공자들을 아껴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도 이 위탁병원으로 하거나 종합병원으로 하는 경우에는 예산이 많이 좌우됩니다.
네.
따라서 위탁병원이 병원급에서 종합병원급으로 변경되는 경우에는 관련 규정에 따라서 지역 내 병원급 위탁병원으로 교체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예를 들면 종합병원 한 개소 지정 예산으로 의원급 50개소 또는 병원급 5개소를 지정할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장관님, 근데 이게 그 병원을 이렇게 다니다 보면 다른 병원으로 이렇게
네네. 그렇습니다. 네.
옮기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국가보훈처에서 국가보훈부로 이렇게 승격됐을 때는 그만큼의 어떤 그 정말 잘 예우를 하라라는 그런 취지일 테니까 그 취지를 잘 살려서 이게 정말 아파서 가는 이 병원만큼이라도 좀 그런 부당한 일이 없도록 좀 살펴봐 주십시오.
네. 네. 네.
네.
그래서 보험 대상자의 진료 편의를 위해서 위탁병원을 신속하게 지정하고 기존 위탁병원의 계약 해지 시기를 연장해서 진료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저희 노력하고요.
네.
이 부분은 또 기재부라든지 관련되는 부처하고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의원님께서도 그 점에서 같이 함께 노력해 주시면 저희가 그것을 잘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조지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경기 수원시 병의 김영진 의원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